권나라는 가수 데뷔 이전에 원래 배우 지망생이었습니다. 사이더스의 연기학원에서 일 년 동안 연기를 배운 경험이 있고 중학교 삼 학년 때 길거리 캐스팅으로 처음 연습생이 되었죠. 학창시절에 분당 이나영으로 유명했습니다. 분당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던 빅플로 멤버 하이탑은 실제로 분당에서 이나영 닮은 꼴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동덕여자대학교 방송연예과 십구 학번 출신으로 대학교 일 학년 때 판타지오에서 아이돌 제의를 받아 삼 년간의 연습생 기간을 거쳐 데뷔했습니다. 노래와 춤은 대학 입시를 위해 처음 배우기 시작해 원래 몸치였지만 배우는 과정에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며 성취감을 크게 느꼈고 그때부터 가수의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권나라는 이천십이 년 육 인조 걸그룹 헬로비너스로 데뷔했는데요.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곡은 위글위글, 난 예술이야가 있습니다. 작년 오월에 그룹이 해체되며 기존 소속사였던 판타지오에서 배우 이종석이 설립한 기획사 에이맨 프로젝트로 소속사를 옮기게 됩니다. 권나라는 만찐녀, 비율 깡패, 비율 종결자, 신물깡패, 비주얼갑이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큰 키와 또렷한 이목구비, 팔등신 마네킹 몸매로 만화를 찍고 나온 여자, 만찐녀라고 불리고 애프터스쿨 나나, 나인뮤지스 미나와 함께 걸그룹 삼 대 비율 깡패로 불렸습니다. 나라를 현장에서 직접 본 팬들이 표현하길 서양 모델들에게서나 느낄 수 있는 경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비주얼만큼은 남초, 여초 커뮤니티를 불문하고 최고의 평가를 받기도 하며 탈동양, 탈아이돌급의 체형을 가졌다는 평가와 맨발 굴욕을 당하지 않는 몇 안 되는 아이돌 중 한 명이며 헬로비너스 리더인 앨리스가 말하길 비현실적인 얼굴 크기라고 합니다. 해피투게더 출연 당시 골반까지 다리 길이가 백육 센티미터라고 밝혔고 실제 키가 백팔십육 센티미터가 아니냐는 말도 있었는데요. 힐을 신으면 가끔 버스 천장에 머리가 닿을 때도 있다고 합니다. 가장 살쪘을 때 몸무게는 육십오 킬로그램이라고 밝혔는데요. 과거의 혹독한 다이어트를 통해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원래 식욕도 많고 살도 잘 찌는 편이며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은 잠을 잘 때와 밥을 먹을 때라고 합니다. 헬로비너스 숙소 생활 시절 함께 사는 실장님 몰래 밤에 멤버들끼리 떡볶이와 치킨을 시켜 먹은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들키지 않기 위해 불을 다 끄고 촛불을 켜고 먹어야 했는데 어디선가 타는 냄새가 났고 멤버 유영의 앞머리가 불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급하게 먹다 보니 결국 단체로 체해서 다음날 모두 병원에 가게 됐죠. 다이어트 의지가 약해질 때마다 과거 사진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는다고 합니다. 배우 포스를 지녔다는 평을 많이 들었습니다. 아이돌 하기엔 외모가 아깝다. 처음부터 배우를 했어야 했다. 정장이나 한복이 잘 어울려 기품 있고 단아한 재벌가 사모님, 세련된 아나운서를 보는 듯한 인상이다. 종갓집 맏며느리 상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현직 배우들과 함께 있어도 전혀 밀리지 않을 정도의 비주얼을 보여주며 이천십오 년 명동 자선모금 행사에서 배우 한지민과 함께한 사진이 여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권나라의 본명은 권아윤으로 본명이 예명이 된 케이스인데요. 원래 본명은 권나라였지만 권아윤으로 개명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사고나 잔병치레가 많았던 경험 때문에 개명을 했고, 권나라라는 이름은 아버지가 큰 사람이 되라는 의미에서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고등학생 때 흉기를 든 괴한의 습격을 받을 뻔한 적이 있는데요. 연습생 시절에는 정체불명의 택시 운전사로부터 욕설과 함께 차에 탈 것을 강요당한 적도 있었고, 중학생 때는 바바리맨을 만났던 일화도 있습니다. 당시 안경을 쓰고 다녔지만 그날은 안경을 쓰지 않았고 바바리맨이 앞에서 바지를 내리자 살색 바지를 입은 줄 알고 그냥 무시했다고 합니다. 보이는 외모와는 다르게 실제 성격은 허당으로 유명합니다. 실제 성격을 알고 있는 팬들의 반응은 그 외모 그렇게 쓸 거면 나 줘라 라고 할 정도인데요. 드라마 수상한 파트너 캐스팅 당시 차가운 이미지 때문에 캐스팅이 되었는데 실제 성격은 그렇지가 않아서 성격을 바꿔야 하나 고민했다고 합니다. 헬로비너스 동료였던 라임은 권나라를 처음 봤을 때 너무 바보 같을 정도로 착해 보였고, 리더인 앨리스는 이 친구가 진짜 착한 건지 아니면 착한 척을 하는 건지 나라가 다니던 대학교에 찾아가 권나라라는 애를 아느냐라고 수소문할 정도였고, 혼자 밥 먹을 정도로 아싸 수준이었으며 매우 조용한 학생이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연습생 시절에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처음 먹어봤다고 하는데요. 처음엔 무슨 편의점 이름인 줄 알았다고 신기했다고 합니다. 귀가 잘 안 들려서 난청 곤또치 선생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별명은 핑크돼지였으며 당시 통통한 체형이었고 어머니가 핑크색을 좋아하셔서 핑크색 옷만 사오시는 바람에 놀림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기사자 재채기라는 특이한 개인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기 사자가 재채기하는 소리인데요. 하나, 둘, 셋.
헬로비너스 활동 시절 팬들 사이에서 날개 묶인 봉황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뛰어난 비주얼과 독보적인 신체 비율을 지녔지만 데뷔 이후 오랫동안 빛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는 것에서 유래했습니다. 권나라는 데뷔 초 이동욱이 이상형이라고 밝혔습니다. 연애가는 감정에 솔직한 편이다. 밀당은 하지 않고 내 감정을 솔직하게 다 표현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총 세 번 연애를 했으며 전부 대시를 당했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여학생에게 고백을 받기도 했습니다. 권나라의 첫 주연 영화 데뷔작은 소녀의 세계인데요. 같이 주연으로 출연했던 여배우 노정희와 키스신이 있었고 나라의 첫 키스 연기 상대역은 노정희였으며 노정희 또한 권나라가 첫 키스 상대역이라고 합니다. 가수 데뷔 이후 연기 오디션을 여러 번 봐왔지만 떨어진 경험이 있습니다. 연기를 못해서 연기하지 말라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고 나의 아저씨 작품 당시 권나라는 연기를 정말 잘하고 싶고 좋은 배우가 되고 싶은데 아직은 그 방법을 모르겠다는 고민이 있었는데요. 배우 송새벽은 권나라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연기에 배우는 것이 어딨냐. 배우는 느끼는 대로 표현하는 것이다. 부족한 점이 있으면 다음 작품에서 보완하면 되는 것이다. 권나라는 아이돌 출신 배우들에 대한 호평에 대해서 아이돌 출신이라는 것은 이유나 핑계가 되지 않는다. 어색한 연기를 보면 누구나 반응할 수밖에 없는 대중의 표현이라고 생각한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연기하는 수밖에 없다.